홀로인 듯한 외로움 달랠 길 없어, 달랠 길 없어. 눈물에 젖은 하늘을 보니 어차피 떠나 홀로 된 사랑이기에, 사랑이기에 빗줄기처럼 미련도 그 빗속으로. 난 믿었어 우리 사랑이 영원하길. 그 많았던 아름다웠던 날 영원히 잊지 못해. 빙빙빙 맴돌다 떠난 님 잊혀질란 그 빗속으로. 빙빙빙 맴돌다 떠난 님 미련 많은 던졌어도 그대 그 빗속으로, 그대 그 빗속으로. 잊혀진 듯한 서글픔 지울 길 없어, 지울 길 없어. 눈물에 고인 하늘을 보니 어차피 떠날 홀로 된 사랑이기에, 사랑이기에 빗줄기처럼 미련도 그 빗속으로. 난 믿었어 우리 사랑이 영원하길. 그 많았던 아름다웠던 날 영원히 잊지 못해. 빙빙빙 맴돌다 떠났니 잊혀질란 그 빗속으로. 빙빙빙 맴돌다 떠났니 미련만을 던졌어도 모래성을 만들자. 모래성을 만들자. 모래성을 만들자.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는 노을 바라다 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 찢기워간다.
일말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립딥딥디비디비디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립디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립디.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는 노을 바라다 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 찢기워간다.
일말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립딥딥디비디비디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립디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립디.
얼굴을 가리고 마음을 숨기고 어깨를 흔들며 고개를 저어라. 마당에 모닥불, 하늘엔 둥근 달, 목소리 높이하여 허공에 외쳐라. 소매자락 휘날리며 덩실덩실 춤을 추자.
하나, 둘.
아, 이거 남자하고 같이 찍어야 돼? 이렇게 찍어야 돼?
여기 여기 봐야지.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너 금방 금방 또 바람. 광호야! 다음 사람 있어, 다음 사람. 광호야! 하나, 둘. 언니 뭐야?
자, 하나, 둘.
아니, 부부 아니어도 좋아. 부부 아니어도 좋아.
춤을 추자. 탈춤을 추자. 탈춤을 추자.
너는 총각탈, 나는 처녀탈. 너는 신랑탈, 나는 각시탈. 소매자락 휘날리며 덩실덩실 춤을 추자. 당삼자락 휘감으며 비틀비틀 춤을 추자. 탈춤을 추자. 탈춤을 추자.
예, 여기 솔산악회 제왕산 어 이월달 넷째 주 산악이 어, 저기 정기산행입니다. 자, 우리 제왕산 여기 정상인데요. 음, 여기 대관령 눈꽃도 많고 상고대도 많습니다. 우리 저기 솔산악회 어, 산악하면서 얼마나 저기 재밌고 즐거웠는지 한번 회원님 중에 한번 모시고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솔산악회 이기자 이영곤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회원님 나오셨는데 한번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저기 오, 오늘 산행 여기 정상인데 오실 때까지 어, 얼마나 즐거운 점심 식사를 하셨어요?
네, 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 닉네임하고요, 어디에 사시는지만 얘기해 주세요.
닉네임은 아직 신랑이 가련동이고요. 예, 저는 그냥 이친이라고 그러고요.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아, 저 고 작가님 저기 와이프 되시는 분이군요.
네.
아, 그렇군요. 너무 이- 어쩐지 저 포즈가 다양해서 작가님 와이프라고 생각했는데 와이프였나봐요. <laughs> 자, 우리 저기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산행이 어떠셨는지.
너무 재밌고요. 눈도 너무 실컷 많이 보고, 예, 진짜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 또 다른 우리 회원님들 한 분 모시고 또 한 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누구시지?
저는요, 은평구에서 왔는데요. 기자님이요, 너무 허물거려서 지겨워요. <laughs>
아니, 저기 누구 누구 집 사람이죠?
아, 바깥에 나오면 풀이고요. 서울 산악회 너무 좋아요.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같이 해요. 화이팅!
아유, 저기 마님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여기는 제왕, 제, 제왕산 정상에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자, 솔산악회 기자 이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찍고 가요. 사진 찍고 가. 사진 찍고 가. 사진 찍고 가라니까 이리 와.
그냥 들어가지 그냥 밟어.
여기 돌이다. 야, 이게 젖어가지고 길이.